여기는 새인봉 코스 첫 번째 쉼터를 지나서 두 번째 쉼터에 왔습니다. 오늘 산행객들이 엄청 많고 여기 두 번째 코스에서 보통 쉬지 않고 가는 분들이 많아서 바로바로 올라가는군요. 오늘 날씨 산행하기는 더없이 좋은 날씨고 바람도 없고 선선하니 지금 <clears throat> 4월이 됐지만 하여튼 좋은 날씨, 선선한 날씨, 산행하기에 더없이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새싹들이 이렇게 벌써 이제 톡톡 튀어나오고 하여튼 산행하기에 더없이 좋은 날씨입니다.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걸어다닐 수 있어서 이런 좋은 구경도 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볼 수 있어서 감사하고 그래서 이렇게 봉사활동까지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리는 항상 드리고 있습니다. 선선한 날씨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건강 힐링도 하시고 건강도 챙기시는 그런 좋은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